여러분 안녕하세요, 인서대입니다. 오늘은 김포시입니다. 오늘은 일렉시티 더블데커인데 어? 유에스비 포트가 있네? 출력을 측정하였더니 유선 충전이네요. 오늘은 운양역에서 고속터미널까지 이용하겠습니다. 아침 첫 차부터 이층버스 운영한다는 게 위에 천장이 또 이렇게 되어 있고 저 앞편에, 앞편에 하차벨도 설치되어 있죠. 앞에 사람들이 몰려서서 뒤에 여유가 있습니다. 만 이층 버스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참. 누군가 하차벨을 누르셨군요. 원래 강남 갈 계획이었으나 고속터미널로 변경! 오늘은 현대 일렉시티 더블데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